서비스를 줄 때 포로 갈지 백으로 갈지 모른단 말이에요. 근데 자, 그렇지. 내가 이렇게 발을 가만히 있어봐요. 가만히 있어가지고 쫓아서 한번 쳐보려고 해봐요. 어렵죠? 자, 준비할 때 움직여봐요. 움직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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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핸드. 그렇지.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움직이고 그냥 백핸드로 움직이고 그냥 가면 돼. 백핸드 방향으로. 자, 근데 가만히 있다가 멀리 가려고 하면 쫓아가기가 타이밍이 그 출발 타이밍이 늦는 거지. 제가 초보자 때부터 중급자까지도 제가 많이 썼던 방법인데, 리턴할 때 그냥 워킹 스텝이라고, 자, 리턴을 해요. 그러면은 그냥 걸어. 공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이렇게 걸어서 내가 포로 온다. 그럼 걸어가면서 포로 치는 거야. 다시 원상복귀. 준비 자세에서 걸어. 백으로 온다. 걸어가면서 백으로 치는 거야. 요 정도만 지금, 그러니까 내 발이 가만히 땅바닥에 서 있는 것보다 그냥 걸으면서 포로 오면 포로 치고, 자, 걸으면서 백으로 오면 백으로 치고, 요 정도만 해도 발리할 때도 스플릿 스텝을 하면 훨씬 좋아요. 내 몸을 뭐지 순간적으로 스피드를 확 낼 수 있지만 초보자분들은 그 타이밍을 잡기 어렵잖아요. 상대방이 딱 칠 때 타이밍을. 그래서 처음에는 발리도 워킹 스텝, 공을 줘봐요. 워킹 스텝. 그냥, 그냥 지금 스플릿 스텝을 한 게 아니라 걷고 있다가 어디로 올지 모르지만, 그러니까 걷고 있다가.